안녕하세요. 바이블톡 이정두 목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편안함과 평안함을 잘 구별하지 못합니다. 편안함은 그저 내 마음과 몸이 잠시 편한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평안은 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주어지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만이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오늘은 평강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바이블톡입니다. 이제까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왔는가? 정말 있어야 할 곳에서 원하시는 일을 하고 있는 걸까? 쌓아놓았던 마음을 풀어놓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지치기를 해서 나름대로 관리를 잘 해왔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마음을 풀어놓아 보니 분주한 삶을 살아왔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상처에 대한 관리도 하지 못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차근차근 걸어왔다고 생각했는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려고 하지 않은 채 걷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매일 새롭게 나를 빚고 계시는 하나님을 잊고 살았습니다. 오늘 주시는 은혜를 누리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존재보다 주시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살고 있었습니다. 평강을 온전히 알지 못했습니다. 평강의 원뜻은 둘을 하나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연합입니다. 하나됨입니다. 마음과 생각, 방향과 이유, 소망과 주권이 하나됨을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것, 그 사랑받음으로 하나님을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것, 그 사랑으로 내 정체성이 온전해지는 것, 그 사랑이 내 안에서 넘쳐 이웃을 향하게 되는 것, 이것이 평강을 아는 자만이 살아낼 수 있는 특권입니다. 매일 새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늘 예수님 따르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전부 되어야 합니다. 내 생각이 아닌 진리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왜곡되고 변질된 생각의 틀을 버리고 그저 주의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바보처럼 보여도 지혜롭게 보이지 못하고 못나 보여도 그것이 진리라면 따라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올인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전부됨을 놓치지 않을 때 결국 우리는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새롭게 역사하시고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평안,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연합하는 일입니다. 그분을 붙드는 일입니다. 음성을 듣고 따르는 일입니다. 보이지 않고 잡히지 않아도 그저 끝까지 동행함으로 경주하는 일입니다. 사랑을 경험하고 사랑을 맛보며 사랑을 행하는 삶, 늘 연애하듯 동행하는 것만이 이 땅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기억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됨을 고백하는 오늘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입니다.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3장 17절에서 18절 말씀. 아멘.